짜잔. 아, 일로 가면 돼요. 응. 잠깐 쉬고 우리는 주문진 시장으로 갑니다. 주문진 시장 가서 뭐 할 거죠?
회 먹어야죠.
회를 먹고 또 뭐 먹죠? 어, 닭강정은 아, 방에 와서 먹을까? 아, 닭강정은 방에서 먹을 건데 일단 주문진 시장으로 같이 가보시죠. Let's go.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Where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하나, 둘, 셋.
짠. 와, 성게, 오징어.
밥? 네 개?
와, 회다, 회.
네 개 주세요.
당연히 첫 잔은 원샷이겠죠? 반샷 안 돼요, 반샷 안 돼요.
와, 술 한잔 딱 먹고 숨 한번 들이마시면 딱 그게 좋네요.
오빠 닭강정도 먹어야 돼.
그럼 먹어야지.
아, 잠깐만.
닭강정 먹어야지.
먹어야지.
무조건 먹어야지.
케이크도 있어. 스타벅스 케이크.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그 냉장고에 넣어놨지, 우리.
응. 짠.
짠.
물값도 바꿨다.
짠.
사장님, 저 초장 하나 넣어주세요. 초장. 초장.
초장도 추가해야 돼?
추가해요, 이거?
아, 초,
추가하면 내가 여기 깔아줄게요.
네.
초장도 추가야?
야박하네.
별거 다 추가.
아니, 두 명이 와도 하나 줄 거면.
그러니까 네 명이 어떻게 하나
네, 네네네네네. 또 필요한 사람.
여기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예. 감사합니다.
별게 다 추가. 고기 구워 먹는데 스프 추가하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요. 아, 저 그런 적 있었어요. 제부도 갔을 때 조개구이 먹는데 연탄 가져다 줬는데 물이 나오니까 당연히 꺼지잖아. 그래서 아, 그 연탄 꺼졌어요. 그러니까 끝난 거래, 그 무한리필.
추가, 어.
아, 그거 어이없었다니까.
아, 이런 건 솔직히 그렇다.
그때 우리 삽교 갔을 때도 그러지 않았어?
맞아? 어이없었어.
그치.
그런데, 그런데 무한이, 무한이 아니잖아.
그러니까요. <laughs>
얘를 좀 비우고 매운탕을 좀
그냥 여기,
아,
놔드릴게.
여기다 덜자, 이렇게.
안 된다고!
아니에요?
내가 이유가 있어서 이 그릇을 가져왔다고.
아, 아, 섞이면 맛이 이상해지나 봐.
이유가 있대.
물이 생기면 이거는 마른 거잖아.
아, 물 생기면 안 된다고.
아,
물컹물컹해지지 고기가 맛이 없지. 바짝 마른 거는.
내 네 새끼냐? 이발 왜 아무한테나 반말 찌끄려?
야, 매운탕, 매운탕, 매운탕.
아이고 죽어라. 아이고 죽어라. 이거는 고추, 고춧가루, 요거는 열로 놔.
네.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
이거, 이거 치워자, 치워.
어. 잘 안 쓰는 거는 나를 좀 줘.
이것도요.
이거 뭐야? 점수.
아, 이거는
U to the young to the U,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윤호야, 너 이거 좋아하겠다.
뭐?
난 이거, 난 이거.
뭐 야채. 넌 뭐야?
나 이거 초록색 앙금.
어. 꽈배기.
니는?
나? 어? 나 만주.
그대 지금 듣고 있나요?
우리 닭강정에다가 케이크에다가 빵까지.
제일 작은 거, 제일
오늘 탄수화물 데이네요.
우유도 있어.
<coughs>
이젠 나만 믿어요.
아, 여긴가 보. 여기 아니야? 아, 물어보자. 여기 십 퍼센트 할인해주냐 물어봐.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이야?
여기 있네.
아, 여기. 오. 닫은 거 아니지? 어.
아닌데?
어디야?
분위기 닫았는데?
왜 깜깜해? 여기 있는 거 맞아? 근데 지하 일 층 맞잖아 여기. 아니 저걸로 옮긴 거 아니야? 아까 그 위로? 아, 사장님 여기 그 세븐일레븐 여기 일 층이죠? 아, 바뀌었네.
U to the young to the U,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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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뭐 살 거야?
정수야, 거기 냉동고도 있어?
냉장, 냉, 그것만. 어.
냉장밖에 없어?
장바구니 들어?
이게 낫지.
오케이. 빵이랑 먹을 거.
소주 몇 병?
어, 아, 네 병. 네 명인데.
이제 정수 이제 정수 이제 한 병 먹어야지.
네 병이, 네 명인데.
<laughs> 그러니까 네 명인데 네 병 먹어야지. 네. 내 정수이는 카스랑 좀 섞어 먹으라 그래.
야, 정수기 맥주 어딨어?
음, 좀 카스에다가 좀 섞어. 그러다 나.
캔맥 캔맥.
이거?
응.
캔맥.
어, 네 개 많잖아? 아니야? 두 개?
우리는 안 먹어, 안 먹어.
두 개만 살게.
또.
물.
그럼 이제 안주 뭐? 과자 같은 거 하나 살래?
종이컵 사야 돼. 과자도.
응. 짜잔, 초코별.
초코별.
아, 이거 필수지.
음. 뭐 살 거예요?
아, 뭔가 먹고 싶은데?
뭔가요? 어떤 거요?
뭐지? 뭘 먹어야 되지?
뭐요?
어, 이런 핫바?
나 아빠 데워 먹을 데 없을걸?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사. 아, 근데 거기 걸을 거면 이제 스타벅스 그 케이크 있으면 그거 먹어. 아니면 빵을, 빵 있잖아.
빵. 오케이.
아니면 젤리 같은 거 사든가 여기.
젤리 오케이.
응, 뭐야?
어, 이것도 먹을래.
<laughs> 응. 응. 뭐예요?
에몬드.
에몬드요? 아몬드 아니에요?
에몬드.
가시죠. 우리 편의점을 털어라. 하나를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걸로. 과연 형님의 선택은? 두둥 둥 두둥 두둥 둥 두둥. <laughs> 과연 아, 이거 이게 신중해야 돼.
땀까지 흘리고 있어 여기.
진품 명품이야. 땅땅. 와.
빵
빵투하죠. 갑시다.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몇 살일까요? 맞춘 사람.
오.
불 꺼야지.
음.
아니 잠깐만, 아직 하지 마. 그냥 이렇게.
자, 노래 부릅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상구 오빠
상구
생일 축하합니다. 우!
생일 축하해.
네, 생일 한마디 하시죠.
서른일곱입니다.
에이, 거짓말.
소원 소원 빌었어?
소원 빌었지?
소원 뭔데요?
로또 일 등 되고 사업 대박 나고.
어. 어.
God, have been wandering for so long. My feet know better than me where they belong.
Now time to go for hidden places. They burned down the land we've known for ages.
Flee as a bird into the mountains. Oh, I sure run with no return. Lord, all I know has broken down.
A sheep led astray by his own shepherd. Day after day, run after run. Life turns to ashes, but I'm fine. And